찬송가 이백칠십삼 장, 찬송가 이백칠십삼 장입니다. 나 주를 멀리 떠났다 이제 옵니다. 나 죄의 길에 시달려 주여 옵니다. 나 이제 왔으니 내 집을 찾아 주여 나를 받으사 맞아 주소서. 그 귀한 세월 보내고 이제 옵니다. 난 잊지는 눈물로 주여 옵니다. 나 이제 왔으니 내 집을 찾아 주여 나를 받으사 맞아 주소서. 나 죄에 매여 고달파 이제 옵니다. 크신 사랑 받고자 주여 옵니다. 나 이제 왔으니 내 집을 찾아 주여 나를 받으사 맞아 주소서. 이 병든 마음을 고치려 이제 옵니다. 큰 힘과 소망 바라고 주여 옵니다. 나 이제 왔으니 내 집을 찾아 주여 나를 받으사 맞아 주소서. 나 바랄 것이 무언가 우리 주 예수 날 위해 죽임 당하심 믿고 옵니다.
나 이제 왔으니 내 집을 찾아 주여 나를 받으사 맞아 주소서. 아멘. 하나님 말씀 아모스 칠 장입니다. 아모스 칠 장 일 절부터 구 절 말씀입니다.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 함께 읽겠습니다. 주 여호와께서 내게 보이신 것이 이러하니라. 왕이 풀을 벤 후 풀이 다시 움돋기 시작할 때 주께서 메뚜기를 지으시매 여호와께서 이에 대하여 뜻을 돌이키셨으므로 이것이 이루어지지 아니하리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느니라. 이에 내가 이르되 주 여호와여 청하건대 그치소서. 야곱이 미약하오니 어떻게 서리이까 하매 또 내게 보이신 것이 이러하니라. 다림줄을 가지고 쌓은 담 곁에 주께서 손을 손에 다림줄을 잡고 서셨더니. 같이 읽겠습니다. 이삭의 산당들이 황폐되며 이스라엘의 성소들이 파괴될 것이라. 내가 일어나 칼로 여로보암의 집을 치리라 하시니라. 아멘. 어제 말씀에는 이스라엘 백성이 정의를 쓸개로 바꾸며 공의의 열매를 쓴쑥으로 바꿨다. 그리고 지금 일어나고 있는 이 북이스라엘의 이런 부함과 평안함이 우리의 힘으로 이것들을 성취했다, 취하였다라고 그들의 마음이 교만해졌습니다. 오늘 아모스 칠 장 일 절부터 구 절 말씀에는 세 가지 환상이 등장합니다. 첫 번째는 메뚜기, 두 번째는 불, 그리고 세 번째는 다림줄의 환상이 등장합니다. 아모스서에는 총 다섯 개의 환상이 등장하는데 오늘 그 중에 세 가지 환상이 먼저 등장합니다. 첫 번째 환상, 환상을 보시니까 여호와께서 내게 보이신 것이 이러하니라. 이 아모스 선지자에게 하나님께서 보이셨습니다.
왕이 풀을 벤 후에 풀이 다시 움돋기 시작할 때 이스라엘은 이모작을 하게 되었는데, 이 첫 번째 거두어 드린 것은 왕궁의 그 정부에 쓰여지는 목으로 사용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추수의 시작이 아직 시작도 되기 전에 하나님께서 메뚜기를 지으셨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어, 구제역 같은 거죠. 아니면 태풍이나 조류독감 같은 것입니다. 이 농사를 짓는 사람들에게 이 태풍은 한 해 농사를 다 망치게 되는 일들입니다. 어, 양계장을 하는 장로님이 계셨는데 이 조류독감으로 인해서 엄청난 피해를 입게 되는 것들을 보게 됐습니다. 이러한 것들은 굉장히 무섭습니다. 그런데 이 북이스라엘 땅 가운데 하나님께서 메뚜기를 보냈다라는 것은 이러한 의미가 있습니다. 메뚜기가 땅의 풀을 다 먹은지라. 그랬더니 아모스 선지자가 이렇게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여호와여 청하건대 사하소서, 이들의 죄를 용서해 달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야곱이 미약하오니 어떻게 서겠습니까? 삼 절에 여호와께서 이에 대하여 뜻을 돌이키셨으므로, 하나님께서 선지자에게 이러한 환상, 이러한 심판을 보이실 것이야 라고 보이신 이유는 하나님께서 경고하시기 위함입니다. 그런데 마땅한 반응을 보였죠. 하나님, 이들의 죄를 용서하여 주십시오. 그런데 우리 하나님께서는 뜻을 돌이키시는 분이십니다. 이것이 우리에게는 소망이 됩니다. 두 번째 환상인데요. 이번엔 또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경고하십니다. 이번에는 불로 심판하시겠다. 이 불이 큰 바다를 삼킬 뿐 아니라 육지까지 삼키겠다라고 경고하십니다. 또 아모스가 기도합니다. 청하건대 그치소서. 예, 첫 번째 기도와 다른 점은, 첫 번째 기도는 하나님 이들의 죄를 용서하십시오라고 기도했다면 이제는 더 이상 어, 그렇게 기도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이들의 죄를 용서하는 것이 아닌 그냥 지금 일어나고 있는 이 심판을 하나님 멈춰달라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야곱이 미약하기 때문에 견딜 수 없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도 이번에도 그의 뜻을 돌이키십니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 환상은 다림줄 환상입니다. 이것은 건축할 때 이 수평과 수직을 어, 정확히 재기 위해서 이 다림줄로 어, 재게 됩니다.
이 수직이 맞지 아니하면 그 위로 어떠한 것도 쌓을 수 없습니다. 반드시 헐어야 됩니다. 이 세 번째 환상에서는 아모스의 기도도 나오지 않고 주님께서 뜻을 돌이켰다라는 말씀도 나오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내가 반드시 여로보암의 집을 칠 것이다 라고 심판의 메시지를 마무리 짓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리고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보이실 때는, 경고하실 때는 우리 안에 하나님께서 반드시 또 기도하기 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심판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저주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이러한 것들을 보이지 아니하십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이 조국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는 자를 찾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중보라는 이름으로 알고 있습니다. 어, 하나님과 그리고 이 땅을 사이에 서서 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간구하는 것을 우리는 중보라고 알고 있습니다. 사실은 그렇지만 우리가 이 사회에 우리도 속해 있죠. 어, 이 중보라는 개념은 우리 교단에서는 이, 이제는 사용하지 못하게끔 결의한 어, 단어입니다. 어, 디모데전서 이 장 말씀을 잠시 보시겠습니다. 디모데전서 이 장 일 절부터 오 절 말씀인데요. 그러므로 내가 첫째로 권하노니 모든 사람을 위하여 간구와 기도와 도고와 감사를 하되. 이 사도 바울이 자신의 영적인 아들 디모데에게 이렇게 권면합니다. 모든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는데 저희가 알지 못하는 단어가 나오는데 도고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이것은 사전적인 의미로는 타인을 위한 기도입니다. 네, 남을 위한 기도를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누구를 위해서 기도해야 되냐면 이 절에 임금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모든 사람을 위하여 하라. 이는 우리가 모든 경건과 단정함으로 고요하고 평안한 생활을 하려 함이라. 사도 바울이 이 디모데에게 권면하는 것은 어, 특별히 많은 사람들, 모든 사람을 위해서 이렇게 타인을 위한 기도를 해야 되는데, 특별히 임금들과 어, 정치 지도자들을 위해서 간구해야 될 것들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삼 절에 이것이 우리 구주 하나님 앞에서 선하고 받으실 만한 것이니, 하나님께서 지금 이렇게 기도하는 것들에 대해서 굉장히 선하게 여기신다. 사 절입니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이러한 기도를 왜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분명히 말씀하고 있는데, 이러한 사회적 평안과 안정, 안녕을 위해서 기도할 때 어, 우리가 모든 사람이 또 구원받고 진리를 아는데 이르기 위해서 이러한 기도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또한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중보자도 한 분이시니 곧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라. 이 중보라는 개념은 카톨릭에서 나왔습니다. 네, 우리는 연약하기 때문에, 우리는 힘이 없기 때문에, 우리는 불경건하기 때문에 마리아의 이름으로 아니면 다른 성인의 이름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면 이 죄의 문제가, 나의 영혼 구원의 문제가 해결될 수 있다라는 개념에서 시작됩니다. 마찬가지로 죄의 문제도 어, 카톨릭 신부에게 고해성사를 함으로 나의 이 죄의 문제가 해결될 거라는 어, 믿음이 있었죠. 왜냐하면 나는 연약하기 때문에 나보다 좀 더 의로운 어떠한 사람이 나를 위해 기도해주면 효과적일 것이다 라는 생각들이 에서 시작된 것이 중보 기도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모든 사람들을 위해서, 특별히 정부와 어, 또 우리의 지도자들을 위해서 간구할 것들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더 뛰어나기 때문이 아닙니다. 우리가 마땅히 그러해야 되기 때문에 어, 이렇게 기도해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목회자이기 때문에 어, 환우를 위해서 또 심방을 가서 기도해야 될 일들이 참 많습니다. 어, 이것은 비단 목회자에게만 주어진 사명이 아닌 오늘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주어졌다라고 성경에서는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하나님께서 지금 이 나라 가운데 어, 계속적으로 경고하고 있는 메시지를 우리는 느끼고 있습니다. 단순히 해프닝으로 끝났지만 사실은 굉장히 위험한 상황이었죠. 우리나라의 정치적 수준이 높아졌기 때문에 저는 이 문제가 이렇게 쉽게 넘어갔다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이 문제를 이미 몸으로 겪었던 세대들이 이 자리에 계신다라고 저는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경고로, 이 환상을 통해서 다시 한번 한국교회에 마지막 경고를 보내신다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그럴 때 우리는 아모스와 같이 하나님 이 백성을 사하소서, 우리는 아직 미약합니다. 우리가 어떻게 서겠습니까? 라고 간구할 때 하나님께서는 기쁜 마음으로 뜻을 돌이키시는 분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이 경고의 메시지에 우리가 두렵고 떨림으로 이 아모스와 같이 반응하시는 사랑하는 믿음의 성도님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이 나라와 민족을 불쌍히 여겨 주시고 사랑하셔서 지금까지 지키시고 보호하시니 감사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교만하고 자고하고 우리의 마음이 부하여져서 이 모든 것이 우리의 힘으로 이루어진 것이라고 착각하고 있습니다. 주님, 주님의 경고에 대하여 우리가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반응하게 하시고 나라와 정치와 민족의 지도자들을 놓고 기도할 수 있는 이 시간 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역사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